예수님의 사랑받는 친구들, 안녕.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을까요? 하늘에 있을까요? 아니면 땅에? 바다? 아니면 죽어야만 갈 수 있는 걸까요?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는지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성경 속으로 고고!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6편 1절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6편 1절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6편 1절 말씀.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6편 1절 말씀.
안녕. 지난주 탐정 미션 프리 시간입니다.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이 무엇일까요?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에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마가복음 4장 31절에서 32절 말씀. 친구들은 역시 천재예요. 하나님 나라의 천재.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일구셨어요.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요.
너와 나 발걸음을 이끄는 교회, 그곳엔 예배가 있어. 우리의 맘이 주께 향하는 교회, 그곳엔 예배가 있어. 모두가 함께 드리는 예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너와 나 사랑 넘치는 교회, 그곳엔 예배가 있어. 너와 나 발걸음을 이끄는 교회, 그곳엔 예배가 있어. 우리의 맘이 주께 향하는 교회, 그곳엔 예배가 있어. 모두가 함께 드리는 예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너와 사랑 넘치는 교회, 그곳엔 예배가 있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이 오셔서 일구어 가신 하나님 나라를 우리도 이루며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 주님을 예배합니다. 영과 진리로 주께 예배드리니 받아주세요. 말씀과 찬양과 기도, 예물과 사귐을 통해 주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 하나님 사랑 듬뿍 받아서 그 사랑 마음에 품고 세상에 주님 사랑 전하는 예배자 바로 나예요. 말씀과 찬양과 기도, 예물과 사귐을 통해 주님을 만나는 예배의 자리, 하나님 사랑 듬뿍 받아서 그 사랑 마음에 품고 세상에 주님 사랑 전하는 예배자 바로 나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1절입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누가복음 17장 21절 말씀. 아멘. 하나님 나라는 우리 안에 있어요.
스스로 누구보다 경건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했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물었어요.
하나님 나라가 언제 이루어지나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여기에 있다 저기에 있다 할 수 있는 나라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여러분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나라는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과 달랐어요. 하나님 나라는 힘 있는 누군가 세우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다짐하는 사람들 안에 이미 시작되고 있는 나라였어요. 온 생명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나라였어요. 예수님을 눈앞에 두고도 하나님 나라가 오지 않았다고 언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냐고 묻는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이미 시작되어 우리 안에 와 있다고 알려주셨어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물었어요. 하나님 나라는 언제 이루어지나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는 이미 우리 안에 있다고 말이에요. 아마 바리새인들은 깜짝 놀랐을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구약의 선지자로부터 약속된 하나님 나라를 오랫동안 기다려왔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가 이미 우리 안에 있다고 하시니 말이에요. 바리새인들은 짠! 하고 어느 날 하나님 나라가 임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가 펼쳐지는 곳, 그 어디나 하나님 나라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통치는 이미 시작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어리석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몰라보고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가 아직 오지 않았다고 어리석은 말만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시작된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경험하며 살고 있나요? 혹시 바리새인들처럼 이미 우리 가운데 임한 하나님 나라를 두고 하나님 나라는 언제 이루어지지? 하는 어리석은 질문을 하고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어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대로 서로 섬기고 사랑하며 모두가 살아나고 회복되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 모두 누리며 살아가기를 바래요. 사랑의 하나님, 이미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예수님이 오심으로 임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이루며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말을 함께 나누어요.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어.
너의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어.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어.
찬양 부르며 헌금 드리겠습니다.
마음 모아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살포시 두 손 모아 기도드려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주님 기뻐하시네. 예! 정성 모아 예수님께 감사드려요. 한 소리로 소리 모아 찬양드려요. 온맘 다해 드리는 예배 주님 기뻐하시네. 예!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06편 1절 말씀. 아멘.
오늘의 탐정 미션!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또 땡땡 있다, 땡땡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땡에 있느니라. 누가복음 17장 21절 말씀 답을 알려주세요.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주기도문 한 다음 만은교회 주일학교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